적게 가지고도 주를 경외하는 것이 많은 재산을 가지고도 그것으로 인해 괴로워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잠언 십오 장 십육 절. 주를 경외하는 것이 생명의 샘이라. The fear of the Lord is a fountain of life. 잠언 십사 장 이십칠 절. 성령님의 경외의 영으로 우리의 영에 임재하심으로 영의 생명의 샘이 무한대로 공급되어 영적인 백만장자가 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생명의 샘이 혼에 흘러가서 인격적인 풍요와 부요를 통해서 인격적인 백만, 억만장자가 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생명의 샘이 육에 흘러가서 건강의 부요를 주면서 건강의 조만장자 되게 하심을 감사함을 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